네, 얘는 겁이 좀 많아가지고 잘 촬영할 수 있겠지? 얘는 종이 뭐예요? 삽살개가 이렇게 컸었나? 오래 있었구나 한국에. 잘 부탁해요. 강아지랑 대화를 하고 있어.
한국말로?
네, 맞아요. 이거 한국 사람이에요. 뭐 하는지는 아니?
맛있는 거 많이 먹는 나이네.
왜 그래? 응? 응? 흥분해가지고. 앉아. 여기 앉아서 좀만, 좀만 뒤로 가시면 돼요. 음, 좋아요. 스탑. 앉아, 앉아, 앉아. 그렇, 아이, 앉아, 앉아, 앉아. 좋아하는데 입만 다물자. 스탑.
아, 귀여워.
지금 좋다. 엎드려. 엎드려. 그렇지. <laughs> 죽지 말고. 쭉, 그렇지.
와우.
나오고 있어요?
네네. 된 것 같아.
우주, 내 말 잘 들어야 돼, 알겠지? 주, 주어 이렇게 내, 내려 볼게요. 그냥 툭 떨굴게. 좋아요. 우주. 우주야. 점점 망가지고 있는 나. 대화하고 있어. 우주. 니코 딴 데다 봤다가 그 상태에서 니코만 딴, 그렇지를. 좋아. 어, 진짜 스탑. 지금 좋다. 좋아. 아, 좋아. 찍고 싶은데. 지금 스탑. 지금 좋아. 스탑. 손, 손. 오케이. 으, sit down이 아니라 앉아. <laughs> 나 잠깐 헷갈려. 오케이, 스탑. 지금 좋다. 잠깐 기다려.
나온 것 같은데요.
어, 오케이. 우주야, 셀카. 한번 찍어줘. 우주야, 야. <laughs> 신났다, 신났다, 신났다. 어, 지금 좋다. 손가락만. 음, 귀여워. 니코는, 니코는 저쪽 반대쪽. 어때요? 야, 이거 좋은데.
괜찮은데?
갈게요.
내놓으라고?
뭐? 아, 알았어.
여기까지. 예. 그쵸. 여기 최대한 붙어. 그쵸. 여기서 앉으면 돼요.
기다려, 기다려.
니코 한번 불러, 아, 니코란다. 우주 한번 불러주세요. 어, 그거 좋다. 니코, 네. 잠깐만 올게요. 이 느낌 좋은데 거꾸로 됐었어요.
포토샵 할 수 있어요.
<laughs> No, no, no. 포토샵 할 수 있어요. <laughs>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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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좀만 참아, 좀만 참아, 우주. 발 이쪽 살짝 필게요. 힘들어. 니코, 니코, 왜 눈치 봐?
앉아.
안 돼?
오케이? 음, 여기서 멍멍이만 세팅하면 될 것 같아. 우주가 여기에 어떻게 있을 수 있을까? 사람 위로는 다리 안 올리죠, 잘. 네, 잘 안 올려. 그게 제일 좋은데 그렇게 안 할 것 같긴 해. 발 한번 올려볼까? 배 위로? 한 번만?
너무 싫어해. 버텨. 버텨, 버텨.
아니야? 그럼 그냥 앉자. 내 잘못이다. 이렇게 엎드려 있으면 제일 베스트예요. 강아지 합성할까? <laughs> 우주 한 번만 도와주자. 여기서 강아지만 있으면 돼, 이제. 어, 지금 발 이뻐, 발 이뻐. 우주가 요, 이쪽 봤으면 좋겠어요, 우주. 우주 저쪽 봐. 살짝 이 때문에 왔으면 좋겠다. 네, 조금만 더. 어, 지금 좋아요. 우주야, 그 다리 한 번만 앉으면 안 돼? 그 다리 딱 앞에 앞다리 너무 이뻐. 아우, 너무 좋은데. 여기서 어떻게 해볼까? 또 떨어졌어. 모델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어. 음, 카메라 안 봐도 돼, 이번엔. 우주 플리즈. <laughs> 어디 갔어? 하나씩 조금 아쉬워.
이렇게도 붙일 수 없어요, 포토샵을?
그러니까.
한 컷만 다시 찍을게. 점점 늙어가고 있다. <laughs> 비듬 생겼다, 비듬. 힘드시겠어요? 네, 너무 스트레스 안 받았으려나? 스트레스 많이 안 받았어? 어이구, 그랬어. <laughs> 다 말을 안 들어. 그렇죠. 어, 잘한다, 하다. 좀만 더 가자, 우주 한 번만. 우주만 들어오면 돼. 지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렇지. 우주야, 얼굴만 앉아. 아, 뭔가, 뭔가 되어가고 있어, 뭔가 되어가고 있어. 딱 하나만 나오자. <laughs> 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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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시계. 손만, 손만. 우주 한 번만. 와, 힘들다, 와, 힘들다. 네네.
우주 진짜 잘 나왔다.
시계 괜찮고 여기다 우주를 합성을 해야 돼. 뭐 이 중에서 한번 고민을 해보죠 뭐. 컨셉 바꾸자. 우주 합성형 몇 개만 찍을게요. 이렇게 다리만 살짝 모을까? 앞다리가 모으면 돼요. 음, 좋다.
기다려.
어.
기다려.
우주.
기다려.
그렇지.
화났어.
됐다. 고생 많이 했다. 어휴, 힘들었다. 자연스러웠으면 좋겠어가지고 이게 사실 좀 잘 나오긴 했는데 이건 어때요?
아, 이거. 좀 생각해볼게요.
몰라, select 하시겠죠? 갈게요. 어? 어? 아, 맞다. 엉망이 들어갈게요. <laughs> 어, 잘한다. 어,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잘 것 같아, 나. <laughs>
앉아. 기다려. 기다려.
그대로 있어요?
앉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주얼리 한 번만 보이게 할게, 주얼리. 어, 그것도 괜찮아. 컨트롤 되게 잘하시는데, 강아지 컨트롤을. 일단 해볼게요. 좋아요. 그대로 있어. 잠깐 있어. 고생하셨습니다. 촬영 시간 반으로 줄었어. 반으로 줄었어. 너무 잘했어. 끝.